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후크선장입니다. 오늘은요, 이오스코인에 대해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오스코인이 지금 상승세를 유지해 주다가 살짝 눌림이 나온 후에 여기 엘브이피 매물대에서 살짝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항을 맞은 거예요. 저항을 맞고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다 차트적으로 기술적 분석적으로 제가 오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트레이딩뷰 차트로 넘어왔습니다. 더 자세한 분석을 위해 가지고 지금 보신 차트는 도지코인이고, 자, 이오스코인을 오늘 한번 제대로 분석을 제가 쫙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오스코인 검색해가지고 바이낸스 차트로 오늘 볼게요. 바이낸스가 세계 일 등 거래소니까, 자, 제가 어느 차트든 간에 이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이 떴나 안 떴나 이런 걸 제가 확인을 한다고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매수 시그널이 뜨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주게 됩니다. 약 삼십삼 퍼센트 이오스는 나와주고 여기서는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이 매수 시그널이 뭐냐면은 고래들이 매수했을 때 같이 어, 여러분과 저와 함께 같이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시그널을 알려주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표 관심 있으신 분들 위에 문자 전화번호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캔들과 거래량 패턴으로만 봤을 때는 에이비씨 패턴으로 지금 올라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패턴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아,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리자면 에이비씨디이 패턴으로 올라갔어요. 지금 자, 어떤 차트든 간에 이제 하락, 횡보, 그리고 상승 이거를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어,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하락, 횡보, 상승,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기 자, 이런 식으로 하락, 횡보, 그리고 상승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로 U자 형태로 항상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하락, 횡보, 매집, 그리고 상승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이 저점을 깬다, 이 저점을 깬다라고 하면은 다시 하락 추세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저점을 깨고 나서 어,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이 저점을 깨게 된다면 여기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가 이제 에이치브이피 매물대예요. 피오씨 레벨이기도 한데 쭉 하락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 자세한 말씀을 제가 쭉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비씨디이 패턴으로 한번 나왔고 이제 피보나치를 한번 찍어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영 점 육일팔 레벨까지 되돌림이 왔어요. 그래갖고 여기를 깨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 여기 영 점 육일팔 보이시죠? 여기 영 점 육일팔 라인까지 지금 되돌림이 왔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에이비씨디이 패턴이 나오면은 이제 leading diagonal 형태로 올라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leading diagonal 형태로 이런 식으로 쭉 상승이 나와준 거고, 이제 상승 쐐기 삼각형이죠. 이런 식으로 일 파동에서 보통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에이비씨디이 패턴이 전체로 봤을 때는 일 파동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영 점 육일팔까지 이 파동 되돌림이 옵니다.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게 되는데 이제 삼 파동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은 자, 삼 파동은 일 파동에 어 이제 일 점 육일팔 라인까지 상승이 오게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 제가 추세 기반 피보나치를 쭉 찍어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일 점 육일팔 어 여기 레벨까지 충분히 상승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파동은 삼 파동에 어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이삼육 레벨까지 되돌림이 오게 돼요. 바로 이 부분이죠. 여기까지 이제 되돌림이 오게 됩니다. 이 중간 값에서 되돌림이 오고 오 파동은 이제 연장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피보나치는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말씀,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이해가 안 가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거 차트를 하루에도 수백 개를 보고 지금 이런 네모 박스 같은 거 솔직히 이런 캔들과 거래량만 봐도 다 쳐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요런 레벨이죠.
요런 레벨에서 이제 스탑 헌팅 레벨이니까 반등이 나와줄 수 있겠다. 어, 요런 레벨에서 스탑 헌팅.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서 바로 매수를 전 박았을 겁니다. 이때라면 전 바로 매수를 받고 스탑 헌팅 레벨에서 개미를 털어먹는 이런 무빙에서 매수를 박았을 겁니다. 자, 너무 이게 설명드릴 게 많아갖고 한 영상에서는 못 푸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락 돌파가 나왔죠. 그럼 이걸 에스알 flips라고 합니다. 자, 뭐냐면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에스알 flips. 어, 이게 뭐냐면은 지지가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았잖아요. 여기 지지받고 지지받고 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세 번이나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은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를 받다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하락으로 돌파를 해버렸어요. 이 지지선을. 근데 되돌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저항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이 나와준 겁니다. 이런 걸 이제 에스알 flips라고, 어, flips가 이제 변환됐다, 이런 뜻으로 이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갖고 지금 상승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오파동을 상승하잖아요. 그럼 이 전고점 매물 있죠. 전고점 매물이 이제 서플라이 존이 되게 됩니다. 여기가 이제 supply zone, supply zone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 예, 공급존이죠. 전고점에 도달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공급이 오게 됩니다. 이건 이제 과거 프랙탈 차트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공급존 있잖아요. 이런 공급의 존에서 이렇게 네모 박스를 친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이 쭉 나오게 됩니다. 옛날 차트도 쭉 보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어, 전고점 매물대에서 하락이 이렇게 쭉 나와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서플라이 매물대라고 보면 돼요. 서플라이 존. 그러니까 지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파동을 쭉 상승을 해주더라도 이 서플라이 존에서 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최종 목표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이오스가 천오십 원인데 지금 천오십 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구백사 원, 요 저점이죠. 요 저점을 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구백 원을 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 자, 손절 구백 원, 구백 원을 구백 원 깨면 안 됨, 이런 식으로 적어드릴게요. 자, 한글로 다시 깨면 안 됨, 이렇게 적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 파동 저점을 이탈하는 순간 삼 파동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상당히 중요한 레벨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하락 매집 상승에 아주 전형적인 패턴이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하락, 그리고 매집, 그리고 상승, 이런 식으로 U자 형태로 어, 모든 차트에 어우러지는 그런 모양이 딱 만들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에스알 flips인 동시에 여기를 어, 상승 돌파를 해줬어요. 그럼 동시에 뭐냐, 이게 엠에스비, 엠에스비라고 합니다. 이거 하락하던 이런 채널들 있잖아요. 어, 이런 하락하던, 하락할 때 어떻게 하락한다? 고점을 낮추면서 하락합니다. 체크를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락할 때는 고점들을 낮추면서 고점을 높이지 못하면서 이렇게 쭉 하락을 하다가 이번 상승에서 이렇게 고점들을 연속적으로 돌파를 해줍니다. 이런 상태 이제 엠에스비라고 합니다. 지금 이 파동, 에이비씨디 이 파동, 일 파동, 결국 요 일 파동, 엘리엇 impulse 일 파동, impulse 오 파동 중 일 파동이 이제 엠에스비라고 보면 돼요. Moving Structure Breaker라고 하죠. 이거를 이제 일 파동으로 만들어 주었고, 지금 눌림 이 파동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갖고 이렇게 쭉 상승이 나와 줄 걸로 일단 보고 있어요. 이오스코인 지금 개미가 너무 많긴 하지만 충분히 털어주었고, 요 매수 시그널도 동시다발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아주 저는 좋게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하단 추세에서 어, 저항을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분석법 여러분들 모르셔도 돼요. 제가 이거 말고도 말씀드릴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너무나도 많고, 제가 지금 차트를 십일 년 동안 보고 하루에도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일 초에서 삼 초 만에 전부 다 이제 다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 이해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분명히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 이게 아직 한국에는 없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이런 분석법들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어, 코인후크 트레이딩 타점방에서도 이런 식으로 뭐 백사십오 퍼센트, 뭐 천만 원으로 오천육백만 원까지, 오백오십으로 삼천육백 이렇게 불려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희 코인후크 트레이딩 타점방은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비중, 그리고 손절가 이런 식으로 싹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런 분석법 있잖아요. 이거는 세 발이 피도 안 됩니다. 이거 하나로만 매매해도 솔직히 일 년에 삼십 퍼센트는 그냥 먹거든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키우고 있어요. 솔직히 저 혼자서 매매해도 되는데 심심하기도 하고, 음, 저는 유튜브를 한번 키워보고 싶다라는 꿈이 생겨가지고 이걸 전부 다 무료로, 전부 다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제가 키우기 위해 가지고, 요 유튜브를 저는 키우기 위해서 모든 걸 이제 걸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제 같이 하면 좋잖아요. 같이. 저는 어떤 코인이든 사랑에 빠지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저는 자산의 증식이 목표입니다. 자산 증식. 요거를 중점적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산 증식 바로바로, 어, 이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산 증식을. 그래가지고 이거 같이, 같이 해보시고 싶다. 같이. 이거 전화번호 제가 여러분들 때문에 받습니다. 공일공 구오일육 사구삼오 이것도 어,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메시지 아무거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문자를 드리기 때문에 어, 일 번만 보내셔도 되는데, 이제 이오스코인 보고 왔다 하면 이오스로 남겨주셔도 되고, 프리하게, 어, 프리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이오스 보고 왔다 아니면 지금 현재 물린 코인 있잖아요. 물린 코인, 어, 물린 코인 같은 거 이제 보내주시면 되고, 아니면 대응, 어, 대응 어떻게 하나요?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육, 어, 칠십 분이나 지금 메시지 주셨는데 제가 이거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기회 안 올 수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있잖아. 다른 유튜버들, 그런 사람들이랑 저 비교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유튜버들이랑. 이거 다 분석을 야무지게 지금 한국에 없는 매매법 가지고 제가 지금 차트를 십일 년 동안 봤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아, 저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받아도 되거든요. 구독 좋아요 무조건 눌러주세요. 일단 구독 좋아요 이거만 받아도 되는데 이거를 무료로 풀어드린다. 무료. 어, 이거 위에 거 이런 분석법들 아까 카톡방이나 이런 것들 전부 다 지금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저도 하는 기분 좋게 어, 같이 같이 이게 생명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갖고 어, 카톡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지금 여기 구백사십일 분이나 지금 들어와 계세요. 그래갖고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뭐 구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단기간에 오 분 만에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올려보게 되면 이렇게 리딩까지 투자 심리, 공포 지수까지 다 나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지지 저항선, 지지 저항선까지 다 나가고 이제 쭉 올려보면 수익이 많이 난 적이 있었어요. 이제 화요일쯤이었었는데 이렇게 삼십육 퍼센트도 어, 바로바로 나오고, 아, 진짜 하루에 오 퍼센트는 무조건 납니다. 이렇게 리플코인으로 십 퍼센트 수익 무조건 나오고 있습니다. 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있고, 백 퍼센트 수익도 일주일에 한 번씩 터져요. 리딩까지 쭉 나오고 있다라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메시지를 많이 주고 계십니다. 어제만 해도 자, 이런 식으로 어, 일월 십육일 어, 육십 분, 아, 거의 칠십 분 가까이 이렇게 메시지 주셨는데 구독했습니다. 일 번이라고 보내면 될까요? 카톡방 입장 부탁드립니다. 이오스 코인 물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렀습니다. 이오스 코인 눌리시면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답변을 다 드렸습니다. 이거 칠십 분 지금 오시는, 어, 오시는 대로 전부 다 제가 저녁에 바로바로 답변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오스 코인 지금 분석 쭉 해드렸고, 여기 구백 원 라인 깨면 안 된다 했습니다. 구백 원 라인 깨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상승해 줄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요 구백 원 라인 만약 깨게 된다. 시나리오가 여러 개 있어야 되니까 여기 저점 있죠. 엠에스비를 만든 요 파동의 저점에다 선을 긋고, 어, 손익비가 좋아야 되니까 여기 하단 부분에다 박스를 긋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일 차, 어, 그 다음 구백 원 깼을 때 여기서 매수해 주시면 돼요. 여기가 어떤 가격대냐면, 어, 이제 팔백 원대입니다. 팔백 원대. 자, 오늘 이오스코인 여기까지 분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후크 선장이었습니다.